혁신의 손끝 간편한 labeling 경험. 라벨 출력하기 귀찮으셨나요? 바빠서 자꾸 미루셨다고요? 님봇 B21 네임스티커 라벨 프린터로 고민 끝. 복잡한 설정 없이 빠르게 labeling 할 수 있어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쉽게 디자인하고 바로바로 출력. 게다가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니 시간과 장소 걱정 no. 놓치지 마세요. 님봇 B21로 새로운 labeling 시작해보세요. Hello 여러분, 초간편 라벨 프린터 찾고 계신가요? 로드메일코리아의 휴대용 라벨 프린터가 딱이죠. 12MWK 라벨 테이프랑 건전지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서 복잡한 설치나 추가 비용 걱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해요. 흑백 출력도 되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라벨을 뽑을 수 있답니다. 게다가 50mm 높이 출력 옵션으로 다양한 용도의 찰떡이에요. 로드메일코리아 라벨 프린터로 손쉬운 labeling 경험해보세요. 안녕 여러분, 초록빛 감열식 혁신의 주인공 오지렌이 왔어요. 손글씨 라벨 지저분해서 눈치 보셨나요? 번거로운 프린팅 작업에 질리셨다면 오지렌 네임스티커 감열식 라벨 프린터가 해결책이에요. 깔끔한 감열식 프린팅으로 번거로움은 굿바이 하고 예쁜 그린 디자인으로 눈도 즐겁게 만들어준답니다. WP9529 모델로 설치는 누워서 떡 먹기고요. 라벨 인쇄도 정말 쉬워요. 글씨 번짐 걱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즐기세요. 지금 오지렌과 함께 더 쉬운 라벨 라이프 시작해봐요.